어려움과 고난 속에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될까요? 보석이 진주 속에 있을 때 더 빛을 발하게 되지 않을까요? 믿음이 더욱 소중해지는 순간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오늘 본문에는 데살로니가 후서를 누가 보냈는지가 나타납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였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보냈나요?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성도들에게이지요. 그런데 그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어떤 상황 속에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박해와 환난 속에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 지나간 박해와 환난이 아니었습니다. 4절에 보니 너희가 견디고 있는 박해와 환난이라고 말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박해와 환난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박해와 환난을 당하면 반듯했던 사람도 흐트러지고 정신도 없기 마련입니다. 견고했던 믿음도 박해 속에 무너지기 쉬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상황은 반대였습니다. 3절에 보니까 너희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하여졌다고 말합니다. 현상 유지된 정도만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이 더욱 자라났고 사랑은 더욱 커졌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선포합니다. 여기도 보면 보통 성과가 있으면 자기 공로를 따지기 마련인데 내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잘 가르쳐서이다. 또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보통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잘라 말합니다. 그래서 감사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입니다. 하나님이 저들 가운데 행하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보면서 환난과 핍박, 고난과 고통 속에 있을 때 어디를 바라보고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알게 됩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고 주님 안에 머물기를 소망합니다. 그게 환난 속에서도 믿음 가운데 사랑 가운데 거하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5절에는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공정하심과 의로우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정하심과 의로우심이 무엇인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했기에 당할 수밖에 없는 고난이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예수를 주로 고백했기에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받고 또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던 시대에 예수님을 주로 섬기기에 받는 고난이 있듯이 그리스도인이기에 받을 수밖에 없는 고난이 항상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당하는 고난이 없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속한 백성인가 의심을 갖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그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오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당하는 고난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받아들여야 하는 고난이지요. 피하거나 숨거나 도망갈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 박해하는 자들에게 같은 방식으로 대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방식이 아닙니다. 칼에는 칼로, 총에는 총으로, 힘에는 힘으로 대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방식은 오늘 말씀처럼 인내함으로, 믿음 가운데 사랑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정의롭게 선을 행한 사람과 악을 행한 사람을 심판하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심판 앞에서 계속 선을 쌓아야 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움과 고난당할 때 주님 곁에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안에서 그 은혜와 평강으로 인내하며 믿음과 사랑 속에서 더욱 성숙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